네, 김지찬 선수도 스타트가 굉장히 빨라서 주니어 남자 제일 먼저 네, 준결승에 들어왔습니다.
네. 네, 주니어 남자부 백 미터 Sprint Semi-final 일 조 경기부터 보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김지찬이 예선에서 십 초 일이팔을 기록하면서 일 위로 올라왔는데요.
네, 지금 김지찬 선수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김지찬. 자, 과연 이번 백 미터에서도 결승전에 올라갈 수 있을지. 아, 지금 한국 선수들이 카메라를 향해 손을 흔드는 모습이 있었고요. 자, 대한민국의 김지찬 일 레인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후린신과 리유첸 선수와 준비하고 있고요. 김지찬 출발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지금
자, 김지찬 피칭 빨라, 빨라요.
네, 지금 바깥쪽에 지금 중국 선수와 경쟁으로 펼치고 있는데요.
네, 김지찬 빠릅니다. 김지찬 들어옵니다.
아, 김지찬 선수가 훨씬 더 빨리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대한민국의 김지찬, 정말 전광석화 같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결승 진출을 확정합니다.
이어서 이 조 경기 이어지겠습니다. 이 조 오십팔 번 이란, 십구 번 대만, 칠십이 번 대한민국 박성훈, 이렇게 세 명의
네, 그 뒤로 대만 선수, 그 뒤로 중국 선수, 대만 선수 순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대한민국의 김지찬 십 초 공팔공을 기록을 하면서 어, 일 위로 들어왔습니다.
선수가 레이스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네, 결승 통과를 확정 짓습니다.
네, 정말 예선에서의 십 초 일이팔도 빨랐는데 어, 영 점 사 초를 더 줄이면서 김지찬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왔고요. 자, 이 조에서도 박성훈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박성훈. 자, 대한민국의 박성훈 출발했습니다.
네.
중앙에서 출발했고요. 자, 쭉쭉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박성훈.
네, 끝까지 와야 됩니다. 선수 끝까지 와야 돼요.
자, 거의 엇비슷한데요. 박성훈! 박성훈!
더 빠르게 되나?
아, 네. 이란 선수가 빨랐습니다.
아, 지금 네, 지금 이란 선수, 대만 선수, 한국 선수 순으로 들어왔는데요.
이어서 주니어 남자 백
네.
네.
미터 스프린터 삼 조 마지막 조 오십구 번 이란,
이란의 아미르 마흐디 선수가 가장 빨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십이 번 인도, 오십이 번 인도네시아.
아, 박성훈 선수도 지금 빠르게 나왔는데 스타트에서 조금, 네, 박자 템포가 안 맞았어요. 네.
네, 지금 아미르 마흐디 선수가 십 초 일칠칠을 기록하면서 결승에 진출을 했고, 박성훈 선수가 십 초 사팔오를 기록하면서 삼 위로 들어왔습니다. 네, 하지만 박성훈 선수도 좋은 레이스 펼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다음 삼 조, 삼 조 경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 명의 선수 중 한 명의 선수만이 결승에 진출하겠습니다. 자, 이란의 사미미 파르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인도의 아니시라즈, 그리고 출발했습니다. 세 선수 출발했고요.
네, 바깥쪽에 인도네시아 선수와 과연 누가 가장 빨리 들어올지.
네, 거의 엇비슷한 상황인데 이란 선수가 역시 가장 빨랐습니다.
어,
자, 이렇게 되면 이란의 두 선수가 결승에 김지찬 선수와 함께 대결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시니어 남자 백 미터 스프린터 출전 선수들 소집 장소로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인도 선수가 고개를 좀 갸우뚱하면서 안 된다라는 생각을 좀 한 것 같아요.
네, 자, 이란의 사미미르, 사미미파르 선수 어, 십 초 삼사일을 기록하면서 일 위로 들어왔습니다.